KAI DX Korea 이천이십이에서 차세대 국산 항공기 제시 소형 다목적 헬기, 한국형 다목적 수송기 케이에프 이십일 엔 공개로 주목. KAI 강구영 사장, 소프트웨어 기반의 고부가 가치 사업으로 자주 국방 기여 한국 항공우주산업주가 특수작전에 활용될 소형 다목적 헬기와 노후된 수송기를 대체할 국산 다목적 수송기 그리고 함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 엔을 공개한다. 케이에이아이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하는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방위산업전에 참가해 미래전 핵심이 될 회전익, 고정익, 유에이엠을 전시한다고 밝혔다. 회전익기로는 이천이십삼 년 전력화 예정인 소형 무장 헬기 실물기를 전시하고 유무인 복합 체계 운영안에 대해 소개한다. 특히 엘에이에이치를 기반으로 개조된 소형 다목적 헬기도 공개한다. 엘유에이치는 엘에이에이치에서 일부 형상을 개조, 특수 임무 장비 장착을 통해 새로운 작전 운영 구현이 가능하다. 엘유에이치는 무장 비무장 형상으로 개발되며 지휘관이 탑승해 현장을 지휘하는 지휘 통제기, 특수 임무부대 인원을 신속하게 수송하는 특수작전 공격 헬기, 장착된 무인기를 통해 작전 지역을 탐지 정찰하여 작전 반경과 생존성을 강화하는 정찰기 등으로 개발될 예정이다. 엘에이에이치는 육군의 노후 공격 헬기인 오백 엠디와 에이에이치 원 에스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된 국산 헬기다. 항공 타격 작전 임무 수행을 위해 수 케이엠 거리에서도 적 전차를 제압할 수 있는 공대지 유도탄을 비롯해 이십 밀리미터 터렛건과 칠십 밀리미터 로켓탄을 운용한다. 고정익기 모델로는 이번에 최초 공개되는 한국형 다목적 수송기와 케이에프 이십일 엔 함재기 모형 그리고 민군 겸용 플랫폼으로 자체 개발할 수직 이착륙 비행체 유에이엠 형상 에프에이 오십 성능 개량형 모델이 전시된다. DX 코리아에서 모형이 최초 공개될 한국형 다목적 수송기는 범고래와 같은 외형을 자랑하며 우리 군이 우누리 군의 요구도와 해외 시장에서의 수출 경쟁력 확보를 위해 현재 보유 중인 수송기에 비해 크기가 커졌고 속도 및 수송 능력이 대폭 향상된 것이 특징이며 현재 국산 대형 플랫폼 부재로 해외에서 전량 도입되고 있는 해상 초계기 등 특수 임무기 역시 군 소요에 맞게 개조 및 전환이 가능하다. 케이에이아이가 제안한 케이에프 이십일 엔 함재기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기반으로 항공모함에서 운용을 고려해 사출기 혹은 단거리 이착륙 방식을 사용하며 공대공, 공대지, 공대함 무장이 가능하다. 용 중인 기존 수송기와 달리 프로펠러가 아닌 터보팬 엔진을 적용할 예정이다. 케이에이아이에서 독자 개발할 유에이엠 형상은 민군 겸용 플랫폼으로 다목적 임무 수행이 가능한 수직 이착륙 비행체이다.
자체 알앤디 투자를 통해 축소기 선행 연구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초 비행시험까지 완료될 예정이다. 지난 십육 일 폴란드가 국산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 사십팔 대를 도입하는 실행계약을 체결해 성능 개량형 모델에 대한 세계적 관심이 증대될 것으로 기대된다. KAI 강구영 사장은 자주국방에 기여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기반의 고부가 가치 기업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말하며 올해 DX 코리아는 케이에이아이의 신성장 동력을 보여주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금번 DX 코리아에서 강구영 사장은 슬로바키아 야로슬라브 나즈 국방장관을 포함해 다수의 해외 브이아이피들과 면담을 가질 예정이다. 라고 했습니다.